제주의 자랑, 제주갈치로 만드는 제주 갈치 조림 되겠습니다. 무 깔고 육수를 내고요. 이 토막갈치가 손질되어 있어서 살짝 헹궈서 넣어주시면 돼요. 비법 양념장을 마구마구 부어주시면 파송송까지 올리면 요리 끝! 너무 쉽죠? 아우, 맛있겠다. 끓어요. 갈치조림이 끓어요. 확대 갑니다. 아, 아름답네요. 제주갈치로 만든 갈치조림. 살밥 자랑할 건데요. 아, 보드라움이 보이죠? 국물 샤워. 한 번 더 살밥 자랑. 결결이 부스러지는 갈치살. 투명한 무까지 더해지면 음, 아름답다. 너의 이름 갈치. 숟가락 가득 올려서요. 맛있게 먹어볼게요. 음, 와우, 갈치살 좀 보세요. 아우, 맛있어. 밥 한 그릇 추가합니다. 제주 갈치 조림이니까, 제주 갈치니까. 토막갈치라 요리도 편하고요. 많이 가니까 국물 맛이 좋더라고요. 음, 맛있어. 제주갈치로 맛있는 요리하세요. 보글보글.